엄청난, 대단한, 뭐 커다, 거대한, 누구나 다 아는 거예요. Tremendous. 두 번째가 중요하죠. 무시무시한, 소름 끼치는, 소름 끼치는, 무시무시한. 엄청나고 거대한 게 확 온다고 생각, 소름 끼쳐. 됐죠? Tremendous. 이 번까지 알아야 됩니다. 일 번까지 알면은 어휘할 필요 없어요. Appalling, 뭐 dreadful. 여러분들이 아는 단어 씁시다. Dreadful. 아, appalling, 예, 예. 소름 끼치는 appalling, 동의어 dreadful. 뭐 pallid, pallor, 창백한, 요거 보면 되는 거고요. 어, 조금 어려운 단어가 나왔어요. 어. Apparatus, apparatus, 기구 장치인데요. 얘는 복잡하면서도 나름대로 체계를 잡힌 장치예요. 복잡해 보이지만 그 안에 체계가 잡힌 거죠. 예를 들면은 어, 우리가 complicated 하고요, complex하고 전혀 다른 단어예요. 둘 다 복잡한이지만 얘는 뭐가 복잡한 거야? 기은이가 여자 관계가 복잡한 거고, 얘는 뭐가 복잡한 거야? 우리 몸이 복잡하죠. 나름대로 체계를 잡혀 있, 있다는 얘기야. 복잡하지만 체계가 잡혀 있으면 complex고, 스포츠 컴플렉스, 종합운동장 생각하면 돼요. 얘는 그냥 뒤엉켜 있는 거예요. 기은이 여자 관계처럼. 그죠? 이게 complicated야. 그래서 complication 하면 보통 S 붙죠? 합병증이죠. 병이 복잡한 거예요. 풀리가 접다고 함께 막 접혀져 있는 상황이니까. 그런데 어, apparatus 같은 경우는 저렇게 복잡하지만 자동차 엔진처럼 복잡하지만 체계가 잡혀있는 기구를 얘기할 때 apparatus라고 해요. 기구, 장치. 그래서 정치 조직도 apparatus입니다. 그럼 내가 독해할 때는 일 번의 뜻으로 보겠어요? 이 번의 뜻으로 보겠어요? 이 번의 뜻으로 보겠죠. 그래서 정치 조직을 apparatus라고 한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기억을 하고, 자, equipment, tool. Tool은 뭡니까? 연장. 누가 쓰죠? 육체 노동자가 쓰는 거죠. 즉, 직공이 쓰는 거예요. 예를 들면 대패, 낫, 호미, 삽 이런 것들이 공통점이 뭐죠? 사람 죽일 때 쓰는 거죠. 그죠? 음. 자, 나타니까 생각나는 게, 나타나면 뭐, 또 뭐도 벌벌 떠는 게 뭐예요?
무쇠팔 무쇠도리 로켓 주먹.
몰라요.
이 노래 몰라?
몰라요.
마징가 제트 몰라요?
몰라요. 아, 마징가 제트는 아는데 노래가
그래. 나타나면 모두 모두 벌벌벌 떠네. 무쇠팔 무쇠도리 로켓 주먹.
몰라요.
아, 아이씨.
세대 차이. 세대 차이.
나타나면 모두 모두 벌벌벌 떠네. 나. 아, 이해하기 좀 너무 차원이 높죠? 자, in, instrument, 그냥 다 in, 육체 노동자가 하는 연장을 tool이라고 하고, instrument는 뭡니까? 악기, 기구. 그렇죠? 노래방 가면 있는 거. 일 번, 이 번, 삼 번 뭐 해야 돼? 수단이라고 해야죠. 독해할 때 instrument. 그럼 반대말이 뭐야? 목적이겠죠. ends. 보통 S 붙이니까 이렇게 적어놓고, utensil 하면은 요리기구. 아, 요리기구. 우리 현우가 눈이 번쩍 들죠. 그죠? 요리기구, utensil. 그치? 프라이팬, 뭐 믹서기, 뭐 이런 거예요. 어. 다리미? 어, 다리미는 아니죠.
다리미는
뭐 다리미로 이렇게 안 펴, 요리?
아니죠.
어, 그래요? 어. 지포.
에?
야, 지포 이거 다리미로 안 펴? 아, 지포가 뭔지 알죠? 다리미로 쫙 눌러갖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이상한 이름.
이거 요리 도구네. 자, appliance, 가정용 전기기구. 아, 이게 다리미네요. 그죠? 어. 자, 하드웨어 별표합니다. 하드웨어. 그 기계 자체를 하드웨어라고 하죠. 그 기계를 돌리는 부속품을 소프트웨어라고 하고요. 그쵸? 어. 무기 동그라미 칩시다. 하드웨어. 우리 금이. 금이야? 다 금이 쳐다보세요. 쟤는 얼굴이 무기예요. 무기. 어, 밤에 돌아다녀도 하나도 안 무서워요. 그러면 기계 자체가 하드웨어잖아요. 그럼 쟤는 사람 자체에서는 얼굴이 하드웨어인 거야. 그러면 소프트웨어는 뭘까요? 화장품이죠. 그쵸? 그 얼굴을 돌아가게 할 거 아니야. 웬만한 그 얼굴로는 못 나가요. 그러니까 그 얼굴로 돌아다니려면 화장을 해야 되잖아. 그게 소프트웨어예요. 그래서 하드웨어가 나쁘면 소프트웨어를 좋은 걸 쓰면 되잖아요.
그래서 금이가 화장품을 좋은 거, 꼭 비싼 거를 쓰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써도 얼굴 봐봐. 영 아니죠. 그죠? 아, 좀 봐줘. 영 아니에요. 소프트웨어를 좋은 거를 써도 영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옛, 세상이 발전해서 옛날에는 믹서기가 섞기만 했어요. 근데 요즘은 믹서기가 뭐 잘라주고 잘라주고 섞어주고 섞어주고 깎아주고 깎아주고 별거 다 해요. 그러니까 오늘 집에 가면 믹서기 얼굴을 집어넣으세요. 그리고 돌리면 잘라주고 섞어주고 깎아주고 해서 매일 얼굴을 보세요. 어, 새로운 여자가 와 있을 거야. 기대하세요. 음. 내일 빠지지 말고 오라는 얘기야. 오늘 꼭 가서 저기 지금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얘기한 거예요. 중요해. 무기. 어, prepare, repair 보면 되고요. 자, 그래서 어, 화장품을 좋은 걸 쓰는 사람들은 이유가 있다. 그죠? 하드웨어가 나빠서 그렇다. 하드웨어 뭐라고? 무기. 무기. 하드웨어가 기구라는 뜻보다 무기라는 뜻으로 독해에서는 많이 쓰이기 때문에 계속 강조한 거고요. 자, apparel, apparel, 옷, 복장 차려입다. 보통 이제 dress up이라고 하는데요. 어, 그녀는요, she dressed, 차려입었습니다. herself in black. 이때 in도 중요, 중요하죠. 착용의 in이에요. Man in black 생각하면 돼. 검정색 옷을 입은 사람. 그래서 착용의 in이라고 하고요. 드레스는 타동사야. 옷을 입히다입니다. 옷 입다는 뭐야? Wear예요. Put on이고요. Wear. 옷 입다입니다. 화장하는 것도 wear makeup이에요. 그, 그 얘기했죠? 누드. 그죠? 해변가에서 여자가 빨개 벗고요. 돌아다녔어. 그래서 경찰에 잡혔습니다. 근데 풀려났어요. 립스틱을 바른 거예요. 나는 옷 입었다 주장했죠. 그래서 무죄로 풀려난 얘기도 있어. 그러니까 화장도 wear고 몸에 걸치는 건 전부 다 wear예요. 귀걸이하다, 목걸이하다, 화장하다. 자, 뭐 put on. 이건 옷 입다고요. 드레스는 옷 입히다예요. 그래서 차려입다 할 때는 어? 얘가 주어로 오죠. 그녀는 was dressed 이렇게 되는 거예요. 차려입었다 이런 식으로 수동태로 써야 되죠. 그래서 그 옷이 어울리면 become을 쓰죠. Her. Become 다음에 사람 목적어가 나오면 삼형식으로 쓰여서 어울리다죠. 자, apparel, array, attire.
다시 한번 쓰세요. Attire. 에이디의 어근을 가진 옷 삼총사입니다. AD 어근을 가진 옷 삼총사. Array, 배열하다죠. 배열 정렬하다예요. 그래서 an array of 같은 말이 a spectrum of, 다양한이란 뜻이에요. 다양한. 그러니까 뭔가가 배열돼서 쫙 늘어서 있는 느낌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다양한. 스펙트럼이 범위잖아요. 그죠? 연속체, 범위 이런 뜻이고. 그래서 에이디라는 어근을 가진 옷 삼총사, apparel, array, attire 기억을 하고, garment, 유니폼, 슈트, costume, 전통 의상이네요. 한복 같은 거예요. 시대를 드러내는 옷이죠. 시대를 드러내는 옷을 costume이라고 하고요. 물론 이거랑 헷갈리면은 큰일 나죠. 그쵸? 얘는 뭐야? 세관이죠. 관세. 얘는 뭡니까? Custom은? 아, 모르잖아. 이거 모르면 큰일 나죠. 근데 정말 모르는 거예요. 뭘까요? 손님, 고객이죠. 그쵸? Custom. 단골 손님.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거예요. 복합명사로 세관 직원을 뭐라 그래? Customs office라고 하죠. 복, S 붙여야 돼. 요거 하나 써놓으세요. 세관 직원. Costume은 전통 의상이에요. 로브. 아. 로브는 어, 권위를 나타내는 옷이고요. 여러분들이 알 거야. 옷을 보면 이렇게 이렇게 좀 늘어서 있는 옷들. 그러니까 아, 상상이 안 가나? 성당 미사의 신부님 옷 생각나나요? 어, 성, 성당 가봤죠? 옛날 옛날에 목사는 목사가 입었던 거. 성가대 요즘은 있나 따로? 그냥 그냥 이렇게 하고 노래 불러요? 성가대?
저희는 그래요.
어, 자기 교회는 그래? 아, 지금 대화가 안 되네. 자, 옛날에는 목사가 검정색 옷을 이렇게 쫙 판사 생각하세요.
사주.
판사. 판사가 검정색 옷 딱 입고 있죠. 옛날에는 목사도 그랬어요. 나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그러다가 권위를 집어 던진 거죠. 기독교가. 뭐 권위를 집어 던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양복 입고 하는 거예요. 때로는 추리닝 입고 하는 거 봤어요? 어, 추리닝까지는 입으면 안 돼. 양복까지. 만약에 판사가 저기 판결을 내리는데 권위 있는 옷을 입고 최기훈 너는 십 년 빵빵빵 이래야 십 년 살지. 슬리퍼 신고 나처럼, 그죠? 추리닝 입고 어 기훈이 너 십 년 빵빵빵 하면 바로 일어나죠. 너도 십 년 살아라 새끼야 이럴 거 아니야. 그래요. 그래서 판사는 권위복을 입는 거예요. 대들지 못하게 하려고. 학원 강사도 마찬가지죠. 옛날에는 다 양복 입고 했어요. 구두 딱 신고 쫙 바르고 그리고 했다는 얘기야. 학생들이 도전하지 못하게끔. 근데 여러분들은 나한테 막 댕기죠. 왜? 옷꼬라지가 이러니까 그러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양복 입고 멋있게 하고 수업을 하면은 한마디도 못합니다. 그게 옷이 주는 권위예요. 그 권위를 위해서 입는 게 로브라는 얘기야. 자, 됐고요. 어, 다음 거 보자. 어, 뭐 attire, 어, 타이어 매야 되는데 하고 타이어 딱 매는 거, 옷을 차려 입는 거죠. Attire, 어, attire, 넥타이 매야 되는데 하면서 그거 생각하면 되고요. 아, apparition. 귀신은 나 나타날게 하고 나타나요? 아니면 갑자기 확 나타나요? 그쵸? 갑자기 확 나타나죠. 이 단어를 보고 appear가 생각나면은 어 갑자기 그쪽을 향해서 to 갑자기 확 나타나는 거구나. 자, 새로운 학생을 위해서 A 다음에 똑같은 글자가 두 개 있으면 여기서 딱 자르는 거예요. 똑같은 글자 두 개 있죠. 그쵸? 그러면 딱 자르는 거야. 그래서 얘가 에이디라는 어근이에요. 에이디는 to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 to라는 것은 뭐냐면 그쪽으로 다가서고 계속 뭔가를 하는 느낌이야. 이거를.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어 시야 안으로 계속해서 오거나 다가서는 느낌이야. 이라는 얘기야. 근데 이 어원은 잘 안 해. 어려우니까. 그래서 좀 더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으로 지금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A 다음에 똑같은 글자가 두 개 나오면 앞에 얘는 에이디, 동음화 현상 때문에 그렇고요. 얘는 다 to라는 어근을 갖고 있는 거야. 자, 아무튼 뭐 이거 보면은 더 승질나서 단어 안 외우니까 그냥 appear가 떠오르면 나타나다, 나타나다, 뭐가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귀신요. 됐죠? 귀신, 유령, 뭐 도깨비도 썼고요.
물론 이렇게 하면은 기음이는 이 단어를 보고 appear가 생각이 안 날 거예요. 그쵸? 다른 방법을 또 구상을 해볼까? Apparition. Apparition. 선생님이 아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옛날에 그거 압니까? 어, 손이 또 어, 그, 어, 뭐라 그러지? 상, 삼국지 말고
추원지, 수지,
그럼 그 저기 손자병법, 어, 손자병법 본 읽은 사람, 어, 손자병법 읽었으니까 알 거예요. 사람이 딱 태어났는데 손이 이렇게 돼 있어. 왼손이 오른손보다 짧죠? 그치? 엄지손가락이. 뒤통수 만져보세요. 툭 튀어나온 게 있는 사람. 빨리 다 만져봐. 있어요? 없어요? 있는 사람 손 들어봐. 있고, 없어요? 없고, 없고, 있고. 나 있어요. 만져볼래? 어떤 건지? 아, 내 머리를 만져, 만져봐. 있지? 자, 옛날에는 아기가 태어났는데요. 뒤에 혹이 있고 얘 길이가 안 맞으면 왕을 죽인다 그랬어요. <laughs> 그런 눈으로 보지 마세요. 어, 자기 길이 맞아? 어, 쟤는 왕을 안 죽여요. 손자병법에 이거 나와 있어. 그래서 애를 죽였다고요. 그러니까 남의 손에 주, 죽으면 안 되잖아, 내 애가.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애를 강물에 빠뜨립니다. Apparition. Apparition, apparition. 됐죠? 그냥, 그냥 받아들이세요. 억지 아니야. 버려요. 아기가 자기가 애기해. 가만히 죽을 거예요? 아니면은 이 새끼 하고 다시 나타날 거야?
음,
그렇지. 그 애가 다시 나타난 거야. Apparition. 애를 버렸더니 다시 탁 하고 나타났어. 걔는 사람의 유령이에요. 됐어요. 어. Apparition. 자, ghost, phantom. 뭐 다음에 wraith가 있네. Wraith. 얘하고 wrath하고 구분해야 된다. 얘는 분노예요. Ness. 선생님께서 화, ness. 됐죠? Wrath. Resentment입니다. Resentment. 꼭지도.